김씨 부부는 육십 세 환갑이 되자 아내와 함께 아이들의 선물로 건강한 삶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모험은 제주도에서 아침 요가 세션으로 시작되었는데 그곳에서 부부의 유머로 선생님과 강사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유쾌하게 압도했습니다. 부산에서는 매운 김치 담그기 대회에 참가하여 우연히 사상 최고로 매운 김치를 만들어 모두를 웃음과 매콤함으로 감동시켰습니다. 서울로 여행을 떠난 김씨 부부는 젊음을 되찾기로 결심하고 케이팝 댄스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부부는 마음껏 춤을 추며 하룻밤 사이에 소셜미디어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여행은 경주의 평화로운 시골에서 끝났고 김씨 부부는 웃음 요가 수업을 진행하며 이를 코미디쇼로 만들었습니다. 육십 세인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인생은 원하는 만큼 재미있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김씨 부부는 육십 세 환갑이 되자 아내와 함께 아이들의 선물로 건강한 삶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모험은 제주도에서 아침 요가 세션으로 시작되었는데 그곳에서 부부의 유머로 선생님과 강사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유쾌하게 압도했습니다. 부산에서는 매운 김치 담그기 대회에 참가하여 우연히 사상 최고로 매운 김치를 만들어 모두를 웃음과 매콤함으로 감동시켰습니다. 서울로 여행을 떠난 김씨 부부는 젊음을 되찾기로 결심하고 케이팝 댄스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부부는 마음껏 춤을 추며 하룻밤 사이에 소셜미디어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여행은 경주의 평화로운 시골에서 끝났고 김씨 부부는 웃음 요가 수업을 진행하며 이를 코미디쇼로 만들었습니다. 육십 세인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인생은 원하는 만큼 재미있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김씨 부부는 육십 세 환갑이 되자 아내와 함께 아이들의 선물로 건강한 삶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모험은 제주도에서 아침 요가 세션으로 시작되었는데 그곳에서 부부의 유머로 선생님과 강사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유쾌하게 압도했습니다. 부산에서는 매운 김치 담그기 대회에 참가하여 우연히 사상 최고로 매운 김치를 만들어 모두를 웃음과 매콤함으로 감동시켰습니다. 서울로 여행을 떠난 김씨 부부는 젊음을 되찾기로 결심하고 케이팝 댄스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부부는 마음껏 춤을 추며 하룻밤 사이에 소셜미디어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여행은 경주의 평화로운 시골에서 끝났고 김씨 부부는 웃음 요가 수업을 진행하며 이를 코미디쇼로 만들었습니다. 육십 세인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인생은 원하는 만큼 재미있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김씨 부부는 육십 세 환갑이 되자 아내와 함께 아이들의 선물로 건강한 삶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모험은 제주도에서 아침 요가 세션으로 시작되었는데 그곳에서 부부의 유머로 선생님과 강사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유쾌하게 압도했습니다.
부산에서는 매운 김치 담그기 대회에 참가하여 우연히 사상 최고로 매운 김치를 만들어 모두를 웃음과 매콤함으로 감동시켰습니다. 서울로 여행을 떠난 김씨 부부는 젊음을 되찾기로 결심하고 케이팝 댄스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부부는 마음껏 춤을 추며 하룻밤 사이에 소셜미디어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여행은 경주의 평화로운 시골에서 끝났고 김씨 부부는 웃음 요가 수업을 진행하며 이를 코미디쇼로 만들었습니다. 육십 세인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인생은 원하는 만큼 재미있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